안녕하세요, 한잔입니다. 오래간만에 돌아온 저의 픽은 부산 대표 로컬 브루어리 컬러드와 와일드웨이브의 콜라보레이션 맥주 장전에일입니다. 안주는 뭘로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돼지고기 안심롤을 준비했습니다. 속을 채울 필링은 시금치와 샬롯, 볶은 잣과 페타치즈이고요. 시금치는 뿌리만 정리하고 샬롯은 씹는 맛이 좀 있도록 너무 얇지 않게 슬라이스합니다. 돼지 안심 요리라 올리브유는 부담 없이 넉넉하게 둘러서 샬롯과 시금치를 볶아둡니다. 볶은 잣은 다지고 페타치즈는 설렁설렁 썰어두고요. 안심은 반으로 갈라서 망치로 두드려 속을 채울 수 있도록 넓게 펼칩니다. 필링은 취향껏 양을 조절해서 넣어주시고요. 말아진 안심은 이쑤시개로 고정하거나 저처럼 조리용 실로 고정해 예열된 오븐이나 팬에서 구워내시면 끝입니다. 장전에일은 제가 소개드리는 첫 국내 크래프트 맥주입니다. 컬러드와 와일드웨이브에서 좋은 제안을 주셔서 이렇게 소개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겐 처음 마셔보는 맥주였는데 마시자마자 엄청난 후회와 억울함이 느껴졌어요. 맥주 좀 마신답시고 채널까지 열었는데 이렇게 훌륭한 비터 스타일의 맥주를 심지어 국내에서 만들어지고 있는데도 여태 몰랐다는 게요. 국내 양조장의 맥주들은 그리 즐기지 않았었는데 정말 신선한 충격을 준 맥주였습니다. 또 이 맥주를 물꼬로 컬러드와 와일드웨이브의 맥주들, 그리고 또 다른 국내 양조장의 맥주들에 큰 관심이 생기기도 했고요. 저의 소회는 이 정도에서 각설하고 제 기준 대한민국 비터의 탑, 장전에일은 어떤 친구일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비터 스타일인 장전에일은 섭씨 칠 도에서 드시면 되는데요. 이 말인 즉슨 냉장고에서 갓 꺼낸 차가움에서가 아니라 아찔한 냉기가 조금은 물러나 있을 때 마시는 게 좋을 맥주라는 이야기겠죠. 비터 스타일의 맥주는 no neck 파인트, 파인트 잔에 드시면 되고요. 깨끗하게 관리된 일반 유리잔에 드셔도 충분히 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는 컬러드 전용 파인트 잔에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깨끗하게 관리된 유리잔에 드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히 잘 정리된 잔에 드시겠지만 이 장전에일만큼은 한 번 닦고 마실 잔을 두 번 닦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진하게 우려낸 차 같은 빛깔의 맥주 속에서 와르르르 태어나는 헤드가 너무 멋지거든요.
입과 코로 감상하기 전에 눈으로 감상하는 재미가 있는 술이 또 맥주 아니겠습니까? 장전에일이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박수받아 마땅한 드라마의 완벽한 예고 같습니다. 예고편의 재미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과 함께 향을 맡아봅니다. 가득 따라진 장전에일에서는 고소함, 살짝 새콤한 과실향과 약간의 단내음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마치 공기 중에 흩뿌리고 휘저어둔 듯해서 찬찬히 지켜보아야 느낄 수 있을 법한 잔잔한 향들입니다. 덕분에 잔의 첫 모금을 혀끝으로 데려가기까지가 부담이 전혀 없네요. 진한 차에서 느껴지는 깊은 쌉쌀함에 잘 익은 포도의 꽉 찬 새콤달콤함이 한 조각, 살짝 풀어진 설탕 같은 달콤함도 한 조각 들어있고요. 빵이나 비스킷과 같은 고소함들이 가볍고 넓게 그리고 깔끔하게 펼쳐집니다. 기분 좋은 씁쓸함에 이런저런 풍미들이 튼튼한 양장책에 꽂아진 얇지만 빳빳한 책갈피들처럼 단단합니다. 마치 카푸치노 같은 푹신푹신한 거품 사이로 입안에 향긋하게 남는 포도, 차의 맛들이 너무 좋아요. 이 풍미들이 강하게 치지는 않기 때문에 조용한 테이블에서 시간의 정지로 미처 친해지지 못한 연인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응시해보시면 아름다운 시간들을 좀 더 빨리 당기실 수 있지 않을까 짐작해봅니다. 말쑥한 패션 센스와 조곤한 볼륨에 듣기 좋은 목소리를 가진 신사 같은 맥주입니다. 이 장전에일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자면 조용한 감탄만이 쏟아져 나오게 되는데요. 제가 이 친구를 처음 만났을 때는 개인적으로 매우 지쳐있던 때였습니다. 잠들기도 아까운 시간에 조금의 짬을 내서 마시는 맥주 한 잔은 괜히 고민이 좀 되는 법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도 힘든 몸에 강하거나 개성이 있는 맥주는 부담이 없지 않고, 그렇다고 화사한 맥주로 기분을 끌어올리기엔 주어진 저녁 시간이 너무 짧고, 가벼운 맥주는 왜인지 한 잔으로는 부족하게 느껴질 것 같은 그런 날이었거든요. 그런 와중 장전에일은 제겐 정말 딱이었어요. 망중한 속에서 한 잔의 차를 마시는 듯한 여유로운 느낌과 그럼에도 가볍지 않은 풍미, 부담스럽지 않은 도수가 너무 좋았습니다. 진중한 친구가 무겁지 않은 위로를 건네는 것 같아 차분하게 하루를 정리할 수 있었고요. 내일의 마음을 다시 단단하게 다잡게 만들어주는 매력이 있는 친구입니다. 한마디 한마디를 귀담아 듣고 싶은 그런 맥주예요. 이렇게 완벽한 한국산 영국 에일이라니. 그런데 하고 많은 맥주 스타일들 중 하필 왜 두 양조장은 비터를 만드셨던 걸까요?
두 양조장의 시그니처 맥주 스타일들, 컬러드와 와일드웨이브의 주특기는 비터와는 약간 거리가 있거든요. 컬러드는 진한 고도수의 맥주들, 와일드웨이브는 짜릿한 와일드 에일을 잘 만드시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게다가 각자의 자리에서 많은 맥주 애호가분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두 양조장이 단독 출시를 하지 않고 콜라보를 진행하신 이유가 뭔지 궁금했습니다. 알고 보니 두 브루어리는 매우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저 친한 정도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컬러드의 대표님께서는 와일드웨이브 전 대표님께 맥주를 배우기도 하셨고 친우이기도 하시다고 합니다. 그러한 인연이 있기에 컬러드가 와일드웨이브의 자회사라고 나서서 농담하실 정도라고 하고요. 또 와일드의 양조이사님께선 컬러드와는 혈맹이다 라고 하실 정도로 끈끈한 사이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아무리 친해도 프로젝트 한번 함께하면 사이가 틀어지는 경우도 적진 않은데 이렇게까지 이야기하시는 걸 보면 장전에일이 얼마나 만족스러운 결과물일지는 안 드셔보셔도 아실 수 있겠죠? 그럼 아까 든 의문 중 하나, 고도수도 아니고 산미가 있는 스타일도 아닌 왜 하필이면 가볍고 딱히 튀는 부분이 없는 스타일인 비터인 걸까요? 컬러드와 와일드웨이브는 양조사들이 양조를 하면서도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맥주를 만들어 보고 싶으셨다고 해요. 심지어 와일드웨이브 식구분들은 의외로 슴슴하고 drinkable한 맥주 스타일을 좋아하신다 하기도 하고요. 생각해보면 맥주를 만들면서 맥주 한잔 당기는 게 전혀 이상한 일은 아니잖아요? 일하다가 점심시간에 반주 한번 해본 경험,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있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하물며 양조하시는 분들은 어떠시겠어요? 그렇다고 양조에 방해받을 정도의 취기가 오르면 안 될 테니 가벼운 도수의 비터가 어쩐지 제격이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의견이 모아져서 바로 이 장전에일이 탄생했습니다. 한마디로 전문가들이 자기들 마시려고 만든 맥주란 소린데 brewer가 브루잉하다 마시는 브루잉용 맥주라니 얼마나 맛있게 만드셨겠습니까? 심지어 그런 의도에 아주 잘 맞게 양조된 결과물이라 매우 만족하신다고도 하셨거든요. 그럼 우리는 양조가가 아닌데 이 맥주의 진정한 의도인 노동주로서의 장전에일은 와닿게 즐길 수 없는 거 아닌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장전에일은 chaser, 그러니까 음주 중 환기용 맥주로도 매우 훌륭하고요. 스타터로도 좋습니다. 와일드웨이브의 양조 이사님께서도 첫 잔을 장전에일로 시작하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셨고요. 개인적으로 저도 chaser로 마시기엔 좀 아까운 맥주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타터로 드시는 게 더 만족스럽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장전에일의 이름인 장전은 부산 장전동에서 따온 이름인데요. 장전동은 컬러드가 자리를 잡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덕분에 장전에일의 시작에는 장전동 주민들의 니즈도 반영이 되었고요. 고소하고 부드러우며 쓴맛이 크지 않고 향이 그리 튀지 않는 맥주. 그러니까 아마도 맥주에 그리 깊이 있게 접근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맥주를 말씀하셨던 것 같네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무난한 스타일을 추구한다고 해서 그 깊이마저도 그저 그렇게 흘러가진 않습니다. 이 맥주를 만들기 위한 노고까지도 결코 무난하진 않거든요. 비터 스타일의 맥주라 하면 영국의 버턴 어폰 트렌트 지역이 그 고향입니다. 버턴이 비터를 독보적으로 잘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건 황산염이 다량 포함되어 있는 지역의 물 덕분이었다고 하는데요. 컬러드와 와일드웨이브는 완벽한 비터를 양조하기 위해 버턴 오폰 트렌트의 물 컨디션을 재현하고 영국 몰트와 홉들을 공수해 장전에일을 양조했습니다. 아무래도 국산의 재료들이 아니다 보니 원재료 수급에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하시는데요. 조금 죄송하지만 그런 고민과 걱정들은 양조장에 맡겨두고 저는 이 완벽한 비터를 좀 더 즐겨보도록 할게요. 이쯤 되면 제 채널을 봐오신 분들이라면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페어링이죠. 이 친구는 어떤 안주와 마시면 더 재밌고 즐겁고 맛있게 즐길 수 있을지요. 장전에일 레이블 측면의 행운의 편지에서는 장전에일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가이드와 우리가 장전에일을 마셔야만 하는 이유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페어링 푸드로 돼지고기, 치즈, 치킨, 견과류 쿠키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컬러드의 대표님께 좀 더 구체적인 안주들도 문의드려 보았는데요. 일본식 니꾸우동이나 데리야끼 덮밥, 김부각이나 간장멸치 볶음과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라구 파스타와도 잘 어울린다고 하셔서 다음에 컬러드 펍과 사우어 영도에 방문하면 장전에일과 라구 파스타를 매치해 마셔보겠다는 게 제 계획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지금 당장 갈 순 없으니까 라구 파스타와의 페어링은 그 언젠가로 미뤄두고 시금치와 샬롯, 페타치즈로 필링을 채운 돼지고기 안심롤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기름이 자글거리는 돼지고기 요리도 깔끔히 입안을 씻어내주는 중국 음식과 차의 조합 같아서 괜찮을 것 같긴 했는데 저는 이 장전에일의 고소함과 쌉싸래함을 좀 더 반듯하게 받쳐서 마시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방이 없는 돼지의 안심으로 요리했습니다. 그런데 안주를 페어링하긴 했지만 이 장전에일은 고고히 혼자 있어도 너무 좋은 맥주입니다. 제가 지치고 힘든 저녁 시간을 이 친구와 함께 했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때는 완전히 에너지가 고갈되어서 안주를 만들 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장전에일과의 시간은 그저 장전에일 한 잔, 기껏해야 비스킷 정도의 안주가 매치되었었습니다. 애써 만든 안심롤이 무색하게도 안주가 없이 마셨던 그날들이 장전에일이 들려주는 이야기들을 집중해서 듣기에는 더 좋은 시간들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크게 손댈 것 없이 레이블의 추천처럼 견과 쿠키, 치즈와 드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요리를 드시더라도 화려한 맛보다는 조금 심플한 요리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부산에 계신 분들이라면 펍에서 라구 파스타에 매치해보시고 어떤 감상이셨을지 제게 자랑해주셔도 너무 배 아프고 재밌을 것 같네요. 어떠셨나요? 장전동의 장전은 긴 화살이란 뜻이라고 하는데요. 장전에일을 즐기는 시간만큼은 긴 화살이 내가 원하는 과녁에 제대로 꽂힐 수 있도록 충분히 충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꼭 힘든 시간을 안주 삼지 않더라도 장전에일의 완성도가 어디 가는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의 저녁 시간 즐거움의 시작에 장전에일이 그 포문을 활짝 열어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더디더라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맥주 한 잔은 여기까지입니다.